아이고, 고생했다. Thank you. 하나도 안 더운 날인데 땀 한 바가지 흘리네 또.
나는 못 칠하나. 할 것 같은데? 해봐. 안 돼. 아니야, 그냥 가져가. 소주는 차갑게 안 먹어도 돼. 오늘 날씨 선선하고 좋네요. 네, 땀을 조금 흘렸어요. 그럼 뭐 해야 돼요? 텐트 다 치고 땀 조금만 흘려도 뭐 해야 돼요? 땀 안 흘리면 안 해도 돼. 근데 땀 조금만 흘리면 맥주 마셔야지.
오늘 새로 아이템 하나 샀는데요. 약간 테이블 겸 캐비넷 설치 한번 해볼게요.
판때기 몇 개랑 또 판때기 또 하나, 그리고 천쪼가리.
테이블.
예, 천쪼가리 판때기. 예, 캠핑용품은 그게 다예요. 예.
처음 해보는 거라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하게 돼 있는데. 안 더운데.
자, 안녕하세요. 미국 갬성의 갬성.
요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사이트 구축은 이렇게 했습니다. 뭐 맨날 똑같아요. 예. 맥주 먹고 어, 샤워 한바탕 그 시원하게 한판 하고, 그 다음에 저희 초대를 받았어요, 이쪽에. 그래서 그쪽에 가서 이제 저녁이랑 여기 소주 한잔 하려고 합니다. 또 샤워장, 샤워장 겸 화장실 구경합니다. 와, 대박. 어, 여기 피에이가 되게 화장실을 신경을 많이 쓰네. 뭐 거의 이 정도면 오 성급? 오 성급? 한 사 성급? 오, 좋네. 와, 좋다. 깔끔합니다. 깔끔해. 와, 여기 화장실 얼마나 신경을 썼냐면, 제가, 제가 샤워 들어왔거든요. 봐봐요.
밤에 별 보면서 샤워하라고 이렇게 위에를 뚫어놨어요. <laughs> 낮에는 나무까지 보면서 풀잎 보면서 샤워하라고. 아, 정말 이 배려, 배려에 감동받습니다 지금.
다르던데 뭘.
뭔가 좀 지는 느낌이랄까? 어, 우리는 또 가성비인데.
저 여기 유명 유튜버분 만났어요 저희.
아, 지금 찍는 거예요?
<laughs> 아, 예, 김프로님.
아, 알겠습니다.
예, 김프로님 장비를 많이 사셔갖고, 예.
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또 <laughs> 아, 그리드를 사셔갖고 저희가 이거 첫 게시하는데 저희도 초대받아서 이거 같이 게시합니다.
뉴욕 그늘 티비의 김프로입니다. <laughs> 네, 이거 맞습니다.
그리고 헬리너스.
어, 나 이거 처음 봐서 돌아가는 거.
이게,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어.
앉아보세요.
음.
예, 예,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아, 예.
오징어 안 싫어하시죠?
아, 좋아요. 제가 제가 또 오징어 제일 좋아합니다.
오징어 왔는데.
그러면 전을 먼저 부쳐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는 제 동족을 먹는 것 같아서 기분이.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애매해요, 사이즈가.
근데 진짜 애매하네요.
사이즈가.
약간.
예, 이게 왜냐면은 제가 처음에는 아예 작으면은 피크닉 테이블에서 그냥 올려놓고 쓰려고 그랬는데 그러기에 또 너무 높아 이게.
김프로님.
그래서 좀 이거는, 예, 이게 그러니까 피크닉 테이블에도 애매하고, 그래서 박해하기엔 또 너무 작고 좀 애매합니다.
아, 진짜 피크닉 테이블에도 애매하네.
나중에 솥째 여기 옮기면 난리 날려나?
응? 예, 근데 뭐
저는 괜찮은데 나중에 집에 갈 때는 아, 국자도 가져오셨어요.
그죠?
네.
<laughs>
김치전.
예.
아니네. 지금 손가락
이거
자, 이제
싸움 아니야.
김프로님만 어울려.
또 예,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요?
예, 아, 오징어. 아, 그래서 오징어가 여기 들어간 거구나.
김프로님 사이트에 놀러 왔는데 세팅을 너무 이쁘게 하셨어요. 예. 김프로님이 또 젖은 나무에 담청이 되셔갖고, 예. 저희가 지금 전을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삼십 분째 전이
<laughs> 나무가 안 타요. 예. 그래서
조그만 나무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옆에.
또 조심하세요.
실리콘을 갖고 온다는데 또 이게 좀 지글지글하네.
어, 불이 옆에, 옆으로 새는 모습이 멋있는데?
어, 그럼 나 찍어야지.
멋있다.
용이 불을 뿜는.
폭죽 같아, 폭죽.
나도 찍어야지.
그렇겠다.
하고 영광입니다.
음.
오!
아, 저 그런 센스는 있죠.
오.
이게 누르고 하는 거지? 또 우리 또 이 퍼센트가 빠졌네.
아니면 조그만 병을 해서 리필해서 먹을까?
아니에요, 이렇게 해도 돼요.
아니, 괜찮아요.
불편하지 않으세요?
예.
팔에 알통 생기시겠.
아이, 아이.
<laughs> 웨이트 트레이닝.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 이거 먹을 거야, 맥주.
이렇게.
자,
예, 반갑습니다.
아,
Cheers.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나무가 들어가면 안 돼? 섞으면은 안 될 건 없잖아.
이렇게.
김프로님, 예. <laughs> 예, 전혀 안 나오죠.
아, 어, 아, 와이프는 안 나오죠? 어, 오케이,
안 나와요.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앵글이 이쪽으로 돼 있어요.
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잉글이.
저도 안 나오니까요, 영상에.
예, 그렇습니다. 아, 오늘 너무
네, 저희는
어, 나 왜 얼굴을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저렇게.
아, 그게 이유가 있어요. 큰 누나랑 저랑 여덟 살 차이예요.
근데 그 응.
아, 좋아, 좋아.
근데 가끔 매뉴얼로 자꾸 해요. 이게 영상의 미를 위해서.
아, 그쵸. 왜냐면은, 그치, 그치.
저희 김프로님이 한 잔 주신답니다.
딱, 아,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영광, 영광입니다.
네.
예. 제 유튜버한테 소주를 막.
오늘 우리 너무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한번 보고 싶었던, 아.
아, 저, 예.
아니, 조그만 병 하나 갖고 오기가 너무 찡해.
그래? 아, 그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laughs> 아,
이게 또 멋이죠.
우리 너무 옵소배.
그래. 나는 근데 이게 원래 우리 나는 처음부터
옵소배요?
저희는 소주도 가성비입니다.
그랬어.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주 가성비야.
<laughs>
맞아.
가성비 빼면 시체죠, 저희는.
맞아, 맞아, 맞아.
페트병 중에 제일 싼 거네.
가성비를 우리는 너무 좋아해요. 예.
아.
김프로님이 저희를 위해서 닭갈비를 구워주십니다. 예.
아, 그럼요. 뭘 못해드리겠어. 나중에 내가 한번 생닭을 한번 잡아가지고 프로표 닭갈비입니다.
와, 김프로님 와이프분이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예.
이 소주, 김프로님 이거 소주 몇 병 각인가요?
여기, 아, 이거는 뭐 그냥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죽을 때까지 먹고 가야 돼요.
<laughs> 예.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또, 또, 또 해야 돼. 고구마가 아, 아, 나?
됐어?
응.
아.
아,
어우.
비주얼 봐라.
아, 맛있겠다.
불 저렇게 냅둬 그냥.
어, 소리 너무 좋아요, 소리.
어, 이거, 이거는 한번 찍어줘야 되겠다,
와.
아, 간이
진짜.
찍어 찍어야 될 것
어떨지
어, 찍어야 되겠어.
같아. 어, 찍어 찍어.
모르겠어.
어쩐지 장비가 그렇게 많은데 혼자
아, 그러네. 어. 배터리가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위험해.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죠.
또 젖은 나무 때문에 저희가 불멍을 못하는 안타까운 <laughs> 상황이 왔습니다. 예. 예, 뭐 불멍 못하면은 뭐 해야 되겠습니까?
많이 안타까워요. 어.
전 뭐 소주나 먹어야죠. 예.
그러면 소주 마셔야지.
들어가서 <laughs> 조개탕에 소주 먹겠습니다.
소주 마시고, 예. 조개탕에 소주 마시고,
예. 저희 지금 소주랑 조개탕 먹고 있습니다. 예.
이게 살짝 이게 난로처럼 쓰라고.
네네네네네네.
왜냐면 너무 추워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좀 괜찮다.
어.
그 소주 먹다 새벽에 커피를 갈아탑니다.
예, 우리 또, 아유, 커피 좋죠.
예.
네, 블라인드 테스트.
커피.
<laughs>
소주 먹고 마무리는 커피잖아요.
원래, 원래 소커라고 소주 마시고
예. 예.
아, 맞아요.
커피라고.
아, 쏘커 쏘커 많이 했지.
어, 소커, 소커. 어, 소커 우리 좋아하잖아.
이거 좀, 아, 이거 배우신 분들만 먹는 방법인데 또.
그럼, 맞습니다.
네, 김, 김프로님이 추천하시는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예.
예.
아, 하나 서운해요.
근데 이렇게 날씨 살짝 출근할 때 마시는 거 코코아처럼 마시는 거라 생각하면 돼요.
두 개 해야 돼.
어, 색깔이 완전 코코아인데요?
어, 코코아.
<laughs>
<laughs> 코코아야.
코코아가 더 건강할 거예요.
아, 이게 씨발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런 수몰이 당할 줄이야.
아니, 이거는 난 줘도 안 먹어.
음, 그러니까.
아니, 제가 먹기 전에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야, 곰이 나올 것 같지는 않다.
근데 이 컵, 이 컵 녹지 않아?
그죠? 여기는
살짝만 넣으면 되나?
뭐 새벽 한 시 반에 마시는 커피는
예.
아, 지금 새벽 한 시 반이에요?
예.
이거 먹고 이제 심하이를 해야죠.
아, 심하죠. 예, 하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것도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 살짝 익스프레소 느낌으로 조금만. 어, 제가 바리스타를 예전에 꿈꿨었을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제가 캠퍼가 되지 않았으면은.
아, 진짜.
냄새가 벌써부터 달어.
아, 그렇지.
<laughs> 어.
보세, 보시죠. 이게, 이게 물이 양이 틀려요.
그치.
이거는 좀 약간 좀 익스프레소 저기 더블 느낌?
에스프레소. 예, 아, 싱글 느낌.
요거는 싱글 느낌. 아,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야, 오늘 이거 커피인지 코코아인지 분간이 안 가네.
코코아 같아. <laughs> 이거 커피 맞아?
제가 입맛이 좀 초딩입니다.
<laughs> 이거 커피 맞아?
<laughs> 괜히 그냥 저번에 그냥 맛있다 그래가지고 속을 속 이거 그냥.
아, 지금 이제 저희 사이트에 갑니다. 예. 저녁 너무 잘 얻어먹고 김프로님이 너무 이제 맛있는 거 많이 챙겨주셔서 잘 먹고 지금 화장실 들렸다 사이트 가는데 지금 와, 이건 여름이 맞나 싶어요. 지금 너무 춥습니다. 그리고 좀 약간 무서워요. 겁 나올 것 같아. 지금 화장실 앞인데 저희 사이트에 왔습니다. 걸어서 오 분 걸렸어요. 오늘 좀 무서웠습니다. 이 천쪼가리지만 그래도 이 텐트에 오니까 마음이 안정적이고 또 아늑하네요. 하... 아니야. 벌레 새끼도 엄청 많습니다 지금. 예.
오빠 렌즈도 껴야 되잖아.
음. 어우, 씨.
아, 우리 또 사야겠다.
예, 길 옆에 그냥 이렇게 장작을 파는데, 예, 그냥 양심상 오 불, 오 불 여기 통에다가 넣으래요. 예. 오 불이면 싼 겁니다, 이거.
예, 예. 저게 살짝 넣고 저게 더. 됐어. 딱.
아, 대박이다.
사이트 너무 좋습니다, 여기. 와, 사이트에서 바로 낚시.
이런 경우는 진짜 없어. 사이트 너무 좋다. 이게 십이 개월 전부터 여기를 예약을 했대요. 십이 개월 전부터. 여기 올려.
저희 산책 좀 하다가 이제 첫 끼 먹습니다. 예. 캠핑장에서 첫 끼 뭐예요? 라면이죠, 라면. 예. 캠핑장에서 첫 끼 라면을 안 먹으면 잡혀가요, 잡혀가.
이거 버리고 해.
예. 그래요, 이것만 먹기 뭐해서 어제 먹다 남은 김치전에다가, 예, 라면 먹겠습니다. 오늘 라면은 뭐예요?
열라면.
예, 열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열라면. 예.
콩나물 넣어서 해장라면.
예. 어제 소주를 좀 먹었기 때문에 해장을 해줘야 돼요. 왜냐? 이따 또 먹어야 되거든, 술을. 아, 나쁘지 않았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 아, 좀 시겁했습니다. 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먹자.
추워 이거.
지금 요담 씨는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녁은 돼지 등갈비찜 집에서 양념해 온 건데요. 간장이랑 매실청이랑 다진 마늘, 후추, 참기름 넣고 하룻밤 지새가지고 갖고 온 거예요.
저번에 소세지 볶음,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야소.
나도 외국 친구들이 소세지를 많이 바베큐 해, 해 먹잖아요. 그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
어, 만두 한번 해봐야지.
만두도 한번 튀겨보고 싶어. 그거 있잖아요. 그 어디 뭐지? 비빔고 비비고.
님이 또 맛있는 저녁을 또 이렇게 준비해 주셔갖고, 예.
아, 아, 그냥 먹고 죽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예, 이건 또,
아, 먹고 죽어야 그냥 죽을 때까지 먹을 거야, 그냥 아주 그냥.
또 소주 안주를 또 기가 막히게, 예.
아, 없어 이제. 이거 줘봐, 이거 진짜. 이거 뭐야? 아, 버섯을 이렇게 자른 거구나.
다리 있어, 이제? 안 되는
소세지 야채 볶음인데요. 이게 정말 기대됩니다.
진짜 맛있겠다.
뭐 이, 이거 하나만으로도 뭐 소주 두 병 각이죠. 뭐. 아, 또 이 차를 미리 이렇게 해놓고 그 흐름 깨, 깨지는 거 저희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또 소주 이렇게 먹겠습니다.
와 함께 삼겹살을 그릴에다가 한 거야.
예.
아, 이거 이거지 다 그림이. 삼겹살에 소주. 소삼이죠, 소삼.
그쵸.
아, 소삼. 확실히 그때 불판에 먹는 거랑은 또 약간의 차이가 있네요.
틀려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이것도 장모님?
네.
아.
아, 명이나물이랑 돼지고기가 너무 잘 어울려요.
음, 맛있네.
네, 그죠.
그냥 같이 싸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음.
명이나물도 이게 뉴욕에서 산에서 따신.
음. 아, 진짜로?
네. 네, 그래서 로...
사신 게 아니라, 하긴 명이나물을 잘 팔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죠?
저도 뉴욕에서 명이나물이 난다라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응. 음. 이유가 있어.
음, 새끼 못 먹어.
<laughs>
유튜브 하기 전에 그때 이제
응, 잘 됐네, 반.
저기 또 김프로님이 또 이거 아유 여기 너무 냉장고를 다 털어주셨어요 저희를 위해서.
뭐 자, 또 이걸 또 먹고 <laughs> 아이스 쿨러를 털었습니다.
아이스. 지금 밤 되니까 불멍하기가 너무 좋은 온도가 됐어요. 추워요. 네, 그래서 저번 주 저저번 주 불멍 못했는데 오늘은 아주 그냥 실컷 뻥을 뽑겠습니다. 예. 뭐 큰 문제야 아니면 작은 문제야? 저희 이제 불멍 감상 세팅. 예. 테이블 하나 놓고 이제 의자 놓고 앞에서 불멍 좀 하다가 이제 멍 때리다가 자겠습니다. 불멍할 때 뭐 그냥 해야 돼요? 아니잖아. 예. 불멍할 때 꼭 필요한 거. 예. 불멍할 때는 예. 지금 유월의 날씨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추워요. 그래서 텐트 안이 지금 얼음장이에요. 그래서 저 문 다 닫겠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사십칠 도예요. 체감온도는 사십삼 도.
이게 말이 되나?
이 정도면 거의 늦가을에서 초겨울 정도 날씨죠.
유월달에? 와.
이게 유월 둘째 주의 날씨는 아니죠.
지금 유월달에 어, 동계 침낭이 웬 말입니까?
히터도 필요해요.
동계 침낭 안에 들어가야지 이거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엄청 추워요. 지금 이렇게 후드 입고, 와, 지금 유월달인데 저 지금 바람막이 입고 두꺼운 거 입고 침낭에 들어가야 돼요.
히터 틀고 싶어.
와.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할게요. 뭐 이런 거 뭐, 뭐 추, 추운 거 뭐 길게 얘기해봤자 지루하기만 하지 뭐 어떡할 거야 뭐. 예. 그러면은 다음 주에, 아니 다음 주에 뭐 내일 아침에 볼 수 있으면 보고, 예. 찍을 거 있으면 찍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